생명체 Bion 실험에 대한 반대. 천구백삼십칠 년 가을 첫 번째 언론 공격. 라이히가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자신의 연구 방법론 변증법적 유물론에 대한 글을 발표하자마자 노르웨이 언론의 첫 번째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티덴스 테근 티아이디엔에스티이지엔이라는 신문이 비판을 주도했습니다. 오슬로 대학교의 저명한 유전학자 오토로스 모아토 엘오유에스 모 교수를 비롯한 여러 과학자들은 라이히의 실험실을 방문하거나 데이터를 검토하지도 않은 채 그의 연구가 생명의 자연 발생설을 되살리려는 시대착오적인 시도라며 공개적으로 넌센스 또는 쓰레기라고 비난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신문에는 라이히를 광신적인 교주로 그의 동료와 지지자들 유명 작가 시구르 호엘, 아르눌프 에베를란 등을 그를 숭배하는 맹신도들로 묘사하는 모욕적인 만평이 실렸습니다. 라이히는 이 만평에 자신의 실험실 내부 상황을 아는 사람만 그릴 수 있는 세부 사항이 포함된 것을 보고 자신의 측근 중 누군가가 언론에 정보를 흘렸다고 의심했습니다. 이 첫 번째 논란은 몇 달 뒤 잠잠해졌습니다. 숨겨진 이유 일. 연구비 경쟁. 라이히는 실험실을 운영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고 당시 유럽에서 대규모 과학 연구를 지원하는 곳은 미국의 록펠러 재단이 거의 유일했습니다. 저명한 인류학자 말리노프스키의 추천으로 라이히는 재단에 지원서를 낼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재단 담당자는 오슬로에 와서 라이히의 동료 과학자들인 오토로스 모와 그의 제자 레이프 크레이베르그 등에게 라이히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들은 재단 측에 라이히가 과학자가 아니라 사기꾼 샬러턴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록펠러 재단은 천구백삼십칠 년 삼월 라이히의 지원을 거절했습니다. 이 책은 당시 모어, 크레이베르그, 쇼타 등 라이히를 비난했던 핵심 인물들 모두가 록펠러 재단의 기금을 받으려 경쟁하던 관계였음을 지적합니다. 작은 오슬로 과학계에서 라이히는 강력한 외부 경쟁자였고 이들의 비판에는 순수한 과학적 의문 외에 전문적인 질투와 연구비 경쟁이라는 현실적인 동기가 깔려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숨겨진 이유 이 복잡한 정치적, 사상적 대립. 라이히의 반대자들은 각기 다른 이유로 그를 공격했습니다. 오토로스 모어 그 역시 라이히처럼 성교육과 낙태 합법화를 지지하는 진보적인 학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주류 과학계의 일원으로서 라이히의 너무 급진적인 성이론과 정치적 활동이 오히려 자신들이 조심스럽게 진행하던 성 개혁운동 전체에 나쁜 평판을 안길까 봐 두려워했을 수 있습니다. 요한 샤르펜베르그 그는 히틀러를 비판한 용기 있는 정신과 의사였지만 동시에 우생학인종 개량과 강제 불임법을 지지하는 보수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환경과 교육을 강조하는 라이히의 이론 자체를 싫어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봄 전면적인 언론 캠페인. 천구백삼십팔 년 라이히가 비온 실험에 대한 책 Die Bione를 출판하자 이 차 공격은 훨씬 더 격렬하고 악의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요한 샤르펜베르그가 앞장섰습니다. 그는 라이히가 디케마크 정신병원에서 환자들 간의 성관계를 주선하는 비윤리적인 실험을 했다는 끔찍한 거짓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병원장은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지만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습니다.
또한 그는 디테일이 교수로 있는 대학은 존재하지도 않으며 라이히가 의사 면허도 없는 사기꾼이라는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병리학자 크레이베르그 역시 이 캠페인에 합류하여 라이히가 발견한 비온은 그저 실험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흔한 포도상 구균 오염일 뿐이라고 언론에 거듭 주장했습니다. 지지자들의 방어와 좌절. 이에 맞서 시구로웨를 비롯한 노르웨이의 저명한 작가, 예술가, 의사들은 라이히의 연구 권리와 망명자로서의 거주 권리를 지지하는 공개서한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라이히에 대한 공격이 과학적 비판이 아니라 그의 성연구에 대한 비이성적인 공포와 정치적 탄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라이히의 동료들은 내부적으로도 압박을 받았습니다. 오슬로 의대의 학장 크리스티안 슈라이너는 라이히의 조수였던 의사 오드 하브레볼드를 따로 불러 라이히와 계속 엮이면 당신의 의사 경력이 끝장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뒤테일의 몰락. 이 비방 캠페인은 국경을 넘어 프랑스의 뒤테일에게까지 비극적인 결과를 안겼습니다. 노르웨이의 반대자들이 뒤테일이 일하던 니스의 대학센터에 그의 연구에 대해 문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라이히와의 연관성으로 인해 국제적인 논란에 휩쓸리는 것을 두려워한 대학 당국은 천구백삼십팔 년 유월 디테일을 해고했습니다. 순식간에 직장과 명예를 잃은 디테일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도와줄 수도 있었던 파리 실험실 보내 데브레의 긍정적인 결과가 담긴 편지들을 라이히에게 공유하기를 거부했고 심지어 프랑스 동료들에게 피해가 갈까 봐 관련 자료들을 파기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일로 둘의 협력관계는 사실상 끝나버렸습니다. 국제위원회의 무산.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라이히의 지지자들은 이 논쟁을 끝내기 위해 객관적인 외국 과학자들로 구성된 국제위원회를 꾸려 공개적으로 실험을 검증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라이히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오슬로 대학교 의학부는 공식적으로 위원회 참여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라이히의 연구가 진지하게 고려할 가치조차 없는 비과학적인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지역 대학의 협조 없이는 국제위원회가 열릴 수 없었고 이 계획은 최종적으로 무산되었습니다. 이 챕터는 라이히의 비혼 실험이 과학적 토론을 통해 검증받을 기회 자체를 박탈당했음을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실험 자체의 결함보다는 성에 대한 금기, 직업적 질투, 연구비 경쟁, 정치적 음해, 그리고 기존의 과학적 고정관념이 복잡하게 얽힌 사회적 요인들 때문이었습니다.